요즘에 교통사고 판결이 많이 나와가지고요. 오늘도 교통사고 얘기 좀 해보려고 하는데, 이 사건은 사고 영상이 있는 사건이니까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보고 갈까요? 좌측에서 오는 차량이 피해 차량이에요. 그리고 블랙박스 차량이 저희 의뢰인 차량인데, 좌측에 있던 피해 차량은 노란색 깜빡이는 불을 보고 오고 있는 상태였는데, 도로교통법상 노란색 점멸 신호는 서행에서 통과할 수 있는 거였고, 우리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빨간색 점멸등이었잖아요. 그죠? 그런 경우에는 일시 정지를 해야 돼요. 신호 위반 사실이 영상으로도 명확한 사건이어서 뭐 범죄 사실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사건이었고, 인정한다면 합의가 중요한 사건이었어요. 피해 차량 안에는 네 분이나 타 계셨는데, 그 중에 세 분은 다행히 전치 이 주의 경미한 부상이었는데 한 분이 전치 팔 주가 나왔어요. 음, 저희 쪽에서는 합의를 위해서 피고인 분을 대신해서 최대한 피해자 분들과 연락해서 사과 표시를 하고 또 합의 과정을 잘 진행을 했어요. 벌금형 선고 정도를 어, 목표로 했던 사건이었는데, 사건은 열심히 처리해서 그런지 선고유예라는 아주 좋은 결과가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도 요점을 말씀드리면, 빨간색 점멸등은 꼭 일시 정차를 해야 한다는 거 참고하시고, 그리고 이 사건의 경우에도 운전자 보험이 있었기 때문에 합의금이 나와서 쉽게 합의를 할 수 있었다. 그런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